MBC언어운사 TV 팔로우힘. 네, 6월 정산방송입니다. <laughs> 6월 정산방송.
때가 됐어.
그렇습니다. 어느새 또 정말 발빠르게 6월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이제 7월을 향해 또 달려가게 됐는데요. 이번 한 달에도 우리 코리안 메이저리거들은 계속해서 열띤 활약을 보여주는 정말 멋진 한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나진 아나운서가
김현수 선수.
강정호!
그리고 오승환 선수를 6월에 힘으로 예측을 했는데요.
표정이 안 좋아요.
로젠탈.
<laughs> 아니, 오승환을 하고도 이게 이렇게 힘드나?
제가 얘기했잖아요. 로젠탈이 팀 승리를 날려가지고 로젠탈이 끝내기 3런만 안 맞았으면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래, 알았어요. 그것까지도 예측할 줄 알아야지.
그렇게 말씀하시기에는 하나 맞추지 않았어요?
지난 5월의 힘이 누구겠습니까? 오승환으로 힘을 딱 했는데.
오케이, 잘했어.
내가 잘했는데.
그래, 예측 다 틀리고 개인 방송 잘해서 5월에 힘이 됐어.
아니, 이렇게 까나?
근데 됐단 말이에요.
<laughs> 예.
됐는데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못 맞출 수 있어요?
예.
강정호 선수?
아니, 한 방에 있는 예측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래서 그래, 오케이.
홈런을.
비예측 항목 또 찍었죠. 개인 방송할 때 또 음향 사고 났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반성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반성해야 되겠네. 얘기를 들어보니 설득력이.
예.
제가 지금 틀린 얘기하고 있습니까?
의문의 10회 정도 되는데.
점점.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어찌됐건 지난달에 오승환 갖고 5월의 힘이 됐어요.
네.
당연히 이번 달에도 오승환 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결과로 봤을 때.
그래서 저는 당연히 오승환을 한 번 더 하실 줄 알았죠.
아, 강정호가 잘 치거든. <laughs> 너무 꽉꽉 치거든. 예. 아, 우리 너무 과열됐어요. 예, 우리 이쪽 얘기도 좀 하자고요.
저는 솔직히 이번 6월 방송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사람은 이성배 씨가 아니었어요. 저는 김나진 아나운서에게,
저요? 저요? 아니, 저 왜요?
아니 김현수 선수한테 안타만 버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예의가 있지.
이게 사실 제가 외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이 한 달 동안 유로 2016 때문에 약간 외도를 해가지고.
네, 유로. 아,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축구가 좋아, 야구가 좋아?
예. 아, 둘 다 좋죠. 아이, 왜 그래?
<laughs>
아이, 왜 그래? 어찌됐든 제가 이 건 게 대국민 희망방송이잖아요. 김현수 선수는 3안타 경기를 벌써 3번 이상 했잖아요.
했는데.
그러면 3안타 경기를 바라는 마음에 올인하는 거죠. 예? 분석과 대국민 희망을 위해서.
저는 제 6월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로젠탈.
네.
아, 진짜.
아, 근데 결국 오승환이 로젠탈 무너 이렇게 밀어냈잖아요.
와, 너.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봤을 때 사실 팔로우힘 게임하고는 상관없이 오승환 선수가 잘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에너지를 쭉쭉 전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아, 웬일이야.
아, 사실 저하고는 큰 관련이 없습니다만.
야.
예.
<laughs> 근데 뭐 다들 살아나고 있고 이제 박병호 선수만 조금 이제 힘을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우리가 이제 7월 방송을 앞두고 있는데 7월에 거대한 변수가 있습니다.
예.
그가 돌아올 수 있어요.
그분 코리안 몬스터?
돌아올 수 있어요.
아, 왼손이지. <laughs> 99번.
돌아올 수 있어요. 99번. 속이 꽉 찬 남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변수.
추신수 선수가 드디어 역시 후반기에 강한, 점점 뒤로 갈수록 날이 더워질수록
그렇습니다. 프라이스 상대로 넘기는 거?
그렇습니다.
툭 갖다 맞췄어.
근데 힘도 더 좋아진 것 같고, 그러니까 작년에 4월에 9푼 6리에서 나중에 결국 3할, 9월에는 3할까지 쳤는데, 그 기세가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사실 햄스트링을 또다시 다쳤을 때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 햄스트링 부상을 딛고 지금 완벽하게 돌아온 모습이라서 이렇게 되면은 7월의 힘, 우리가 이제 예측해보는 선수 가운데 추신수 선수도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는.
아니, 사실 그 프라이스 상대로 홈런 친 날이 제가 강정호 선수 홈런 예측한 날 추신수도 홈런을 쳤다.
네.
저의 예측은 강정호를 불문하고 또 코리안 메이저리그 누구를 불문하고 홈런에 다 포커스가 맞춰지더라.
희망 방송은 제 거예요.
아니, 희망이 아니라 나는 감에 예측하는 거야.
감.
그래요?
예.
그 감 딱 한 번 맞고 다 틀렸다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일단 뭐 우리가 가타부터 얘기하기 전에 일단은 6월달 우리가 과연 어떤 예측들을 어떻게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고 일단은 뭐 봅시다.
네. 네.
예. 자, 일단 6월 저희 세 명이 꼽아본 우리 코리안 메이저 리거들의 활약상 예측 방송 지금부터 결과를 보겠습니다.
대세의 힘으로 선택된 3인의 플레이어 여러분, 그대들의 노하우와 촉, 센스를 바탕으로 쉼없이 달려온 6월의 팔로우 HIM, 여러분의 예측 능력을 평가해줄 공통 미션, 화끈한 6월의 결과를 발표할 스페셜 마스터는 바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6월 공통 미션을 평가해드릴 팔로우힘 스페셜 마스터 김영준입니다.
곽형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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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호응이 없어요?
별로 안 좋아해, 난.
곽형준! 곽형준!
나만 미워해.
유달리 뜨거웠던 6월의 팔로우힘 공통 미션의 결과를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김나진 아나운서가 선택한 김현 선수의 6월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겠습니다. 김나진 아나운서는 세 번 모두 안타에 그야말로 몰빵 예측을 했는데요. 그 결과 가장 많은 공통 미션 포인트를 따냈어요. 지금 김현 선수가 보면 볼넷과 홈런보다는 안타에 확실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안타 쪽으로 몰빵 예측을 했다라는 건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분석이.
아우, 짜증나. 저게 뭐야, 저게.
타격기계 김현수 선수에 대한 완벽한 이 분석 기계의 콜라보레이션, 이게 맞아 떨어진 거예요. 6월이 사실 제가 김현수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았어요. 그래서 누구는 그렇게 재미없는 선택을 하냐 이렇게 좀 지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김현수 선수는 출루 머신, 뭐 타격 기계, 그리고 출루율이 굉장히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볼넷 얻어 나가고 그리고 이제 안타를 많이 치고 삼진을 적게 당해요. 그래서 삼진 같은 경우는 지금 16번밖에 삼진을 안 당했어요. 이거는 이제 8.25 타석에 하나의 삼진을 당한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두 경기에 삼진을 하나 당할까 말까라는 얘기니까 삼진 고르기 힘들었고 또 이제 볼넷은 우리의 항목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안타를 많이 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안타만 걸었는데 이제 뭐 재미없는 예측이 될 수는 있었겠지만 이게 어쩔 수 없는 분석의 결과다. 이 순간만큼은 알파 진 가청주를 따라갑니다.
아, 못 살겠네 정말.
김현 선수의 6월을 정리해보면 흔히 말하는 BABIP, 인플레이 타율이 대단히 좋았기 때문에 6월 들어서는 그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어요. 하지만 김현 선수가 6월 들어서도 타율이 3할 2푼 이상 나오면서 벌써 10번의 멀티히트 경기, 또 3안타 경기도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김현 선수를 상대로 안타를 예측하는 건 유리한 그런 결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현 선수가 또 이렇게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추신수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은 결장하는 날이 꽤 있습니다. 이런 플래툰에 적용이 된다거나 휴식일을 챙겨받기 마련인데 김현 선수는 정말 언제 나오고 안 나올지가 확실하게 예측하기가 쉬운 선수입니다. 뭐냐면 벅 쇼월터 감독이 아직까지는 철저하게 우완 상대 선발일 경우에만 김현 선수를 내보내고 좌완 선발일 때도 김현 선수를 한 번도 안 내보냈거든요. 그런 면에서 상대 선발 로테이션만 예측을 한다면 김현 선수가 언제 출장할 수 있을지는 정확하게 찝어낼 수 있어요. 일단은 팀 내에서 김현 선수와 플래툰을 이루고 있는 조이 리카드 선수의 좌완 상대 성적이 대단히 좋습니다. 지금은 볼티모어가 팀도 잘 나가고 있고 그 김현수와 리카드의 플래툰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쇼월터 감독으로서는 굳이 김현수에게 좌완 선발의 기회를 줄 필요가 아직까지는 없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상대의 우완 선발 경기에 김현수 그리고 안타라면은 대단히 높은 적중도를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성배 아나운서가 선택한 강정호 선수의 6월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요. 야, 이거 너무하네. 강정호 선수가 6월에만 5개 홈런을 쳤는데 이렇게 못 맞췄어요. 와.
한마음 한뜻 같은 마음이에요.
아, 그렇죠. 네, 제 생각이 그래요.
지난달에 내가 밥은 먹자 그랬는데 거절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얘기해? 이야, 너무하는데요? 허들 감독에게 섭섭하다. 제가 예측한 날마다 강정호 선수를 결장시켰어요. 예. 물론 뭐 혹자는 출정하는 날 정도는 예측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뭐 이번에 홈런 예측한 유일한 플레이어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의 큰 점수를 부여하고 싶다. 잘했어, 감성배.
근데 어느 정도 이해도 가요. 왜냐면 사실 지금 허들 감독이 강정호 선수에 대해서는 한 3일에 3경기마다 한 경기씩 휴식을 주거든요. 왜냐면 지난해 무릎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허들 감독이 누차 얘기했지만 올 시즌은 100% 컨디션이 아니다. 그래서 휴식을 틈틈이 챙겨줄 것이다. 이 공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데 문제는 강정호 선수의 휴식일을 예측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시즌 초반에는 강정호 선수에게 낮 경기에서 빼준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예측하기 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제가 보더라도 그 언제 나올지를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또 하나의 강정호 선수의 약점이라면 강정호 선수가 워낙 팀에서 중책을 맡고 있고 4번 혹은 5번으로 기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선발이 강한 투수, 에이스 투수일 때 나오는 빈도수가 상당히 높아요. 그 얘기는 강정호 선수 자체의 성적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상대하기 쉬운 선수보다는 어려운 선수를 강정호 선수가 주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강정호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노림수를 갖고 가져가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올해 보면 장타 비율은 확 늘어났지만 안타가 안 나오는 날도 꽤 많아졌어요. 노림수가 안 맞는 날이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강정호의 홈런을 예측하는 건 큰 열매가 될 수 있지만 위험 요소가 있다는 거. 그럼에도 강정호 선수가 매력적인 픽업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돋보이는 홈런이라는 면에서 가장 인상적이라는 거죠. 작년에 강정호 선수가 15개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지금 11개의 홈런을 친 페이스가 경기수로 비교를 해보면은 지난해 3분의 1경기 만에 지금 11홈런에 도달을 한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강정호 선수의 출장과 홈런 수를 예측하는 건 많이 위험할 수 있지만 성공했을 경우에 따낼 수 있는 포인트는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 네, 허일후 아나운서가 선택한 오승환 선수를 알아봐야 되는데, 와, 허일후 아나운서는 운이 없네요. 이렇게 운이 따르지 않는 거죠. 사실 오승환 선수가 최고의 6월을 보냈기 때문에 포인트를 저는 사실 가장 많이 딸 줄 알았어요. 근데 공통 미션 포인트가 4포인트밖에 없다라는 건 운이 없는 건지 노력을 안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 로젠탈!
이 비운의 DNA가 그대로 6월에 또 왔어.
아, 로젠탈.
어?
아, 메서니 감독 나한테 왜 이러니 진짜.
내가 봤을 때 아마 시즌이 끝나기 전까지 그달의 힘을 한 번도 못할 것만 같아.
이거 월드시리즈 우승팀을 내가 지금 <laughs> 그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어 내가. 아, 이게 계속 아깝네요. 이게 뭔가 좀 미련이 남긴 하는데 오승환 선수가 정말 잘했는데 한 경기 제가 정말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그걸 못 맞춘 게 제일 좀 아쉬운 그런 6월입니다.
지금 4, 5, 6월 지금 약간 불운이 계속 겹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다음 달에는 정말 반전의 계기를 한번 승부수를 한번 던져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허일후 아나운서의 이런 예측을 보면 오승환 선수의 활약만큼은 많은 포인트를 따내지 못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승환 선수 같은 경우는 6월이 상당히 좋았죠. 월간 평균자책점을 보면 4월이 1.38, 5월이 2.45 였던 반면에 6월은 0.73으로 가장 좋은 월간 성적을 냈습니다. 그런데도 사실은 이렇게 포인트를 따기가 어려운 이유가 전체적으로 불펜 투수의 등판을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 그 점이 아무래도 이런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오승환 선수가 셋업맨일 때는 꼭 세이브 상황이 아니어도 혹은 이제 뒤지고 있는 상황에도 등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오승환 선수의 이런 등판을 예측하기가 조금은 쉬웠던 부분이 있지만, 마무리 투수가 되면 메이저리그에서 마무리 투수는 정말 팀이 앞서고 있는 구회가 아니면 거의 올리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승환 선수의 출장 횟수는 5월, 6월에 비해서 7월은 좀 적어질 수 있다. 이 부분이 오승환 선수에 대한 픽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리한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승환 선수를 선택을 한다면 이런 등판 간격과 이런 부분을 좀 더 면밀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6월 한 달간 여러분들의 예측 능력과 더불어 소통 능력을 확인했던 SNS 라이브 방송. 아하, 점점 많이들과 소통해가며 그 열기를 더해갔던 6월의 라이브. 그 뜨겁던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총 3회의 예측 방송을 선보인 김나진 아나운서, MBC 스포츠 여신계의 투탑인 이재은, 박영경 아나운서와 함께한 라이브 방송으로 언어운사 실시간 최고 시청자인 416명을 기록하며 임팩트 있는 라이브를 선보였습니다.
와! 야, 416명.
야, 재현아, 영경아, 고마워.
와.
다 네 덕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출루기계 김현수 선수와 예측기계 김나진의 합이 좋았던 6월, 대국민 희망방송을 표방하며 오로지 안타 외길 인생을 걸은 김나진 아나운서의 실시간 방송 점수입니다. 총 조회수 41,973, 좋아요 7,774로 총 49,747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두 번째, 총 4회 방송 중 3번의 예측 방송을 한 5월의 힘인 이성배 아나운서. 언어운사 공식 라이브 요정인 만큼 이번 달도 역시 다채로운 라이브 방송을 선보였는데요. 부산까지 날아가 시청자와 직접 소통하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야, 그래도 진짜 역시 소통 성배긴 한다.
이건 네.
정말.
그 요정이라고 미는 이유가 있구만.
예.
이번 달에는 말이죠. 여자 아나운서 없이도 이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다.
네. 부산은 왜 갔어요?
여행을 한번 가봤어요.
혼자.
소통하려고.
아, 역시 외롭구나.
혼자서 가방 하나 딱
아유.
진짜 외롭구나.
힘내.
하지만 역시는 역시인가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실수를 저지르고만 이성배 아나운서 미예측 항목과 음소거 방송 2연타 실수를 선보이며 감성배에서 꽝성배로 거듭나고 맙니다.
근데 라이브 채팅하면서 외롭지 않았어요. 많은 분들이 미션도 주셨고 그 미션을 제가 또 다 이뤄내지 않았습니까?
네. 어떤 거예요?
외국인 만나기!
어떤 거예요? 네.
바다 보여주기. 아주 깔끔하게 40분 동안 라이브를 했습니다.
오, 야, 진짜.
이 자리를 빌려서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시민 여러분들께 제 방송에 너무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좌충우돌 사나이의 6월 라이브 성적은 어떨지 이성배 아나운서의 6월 실시간 방송 점수입니다. 총 조회수 38,765, 좋아요 6,939로 총 45,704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저는 뭐 단지 강정호 선수만을 위한 방송이 아니라 우리 언어운사와 팔로우힘 팬들을 위한 진정한 소통 방송을 추구하는 소통 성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다음 결과 보시죠.
세 번째, 총 4회 방송 중 3번의 예측 방송을 선보인 허일후 아나운서. 이번 실시간 방송을 통해 MBC 신입 아나운서들의 아버지로 거듭났는데요.
무려 신입사원을 5명을 데리고 방송하셨단 말이죠.
라이브로 인사해 주시죠. 네네, 우리 김준상 씨도 잠깐 왔는데 안타깝게도 그 친구는 이성배 아나운서 방송에 먼저 출연을 해버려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넌 이성배 방송이라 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매 방송마다 신입 아나운서와 함께하며 그들의 새로운 매력을 끌어내는 국민 MC급 진행 능력을 보여주었는데 이 fresh한 콜라보는 과연 어떤 결과를 낳았을지 허일후 아나운서의 6월 실시간 방송 점수입니다. 총 조회수 24,870, 좋아요 3,890으로 총 28,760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여자 아나운서 4명 중에 누가 가장 방송 잘하던가요?
요거 궁금하다.
아, 방송.
네, 방송 잘하는 거.
방송은 제가 볼 때는 다희 씨하고 주희 씨하고 민영 씨하고 슬기 씨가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순서로.
아니, 슬기 씨하고 <laughs> 계속해서 신입사원들 또 이렇게 우리 선배들이랑 이런 채널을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신입사원들의 아버지.
아빠.
허하나, 허아빠.
이에 따른 실시간 방송 총합 점수입니다. 1위 김나진 총 49,747회로 8포인트, 2위 이성배 총 45,704회로 4포인트, 3위 허일후 총 28,760회로 2포인트를 획득하며 공통 미션과 개인 미션 총합에 따른 최종 이달의 힘은 김나진 아나운서로 결정됐습니다.
뺏겼어! 나의 힘! 나의 명철!
여러분, 드디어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대국민 희망방송 희망꾼 성공했습니다. 현수야 고마워. 고! 김현수! 김현수!
아쉽네요. 예.
비리비리비리비.
알파 지. 예. 그리웠습니다, 정말. 제 것을 이제 다시 되찾은 기분, 그런 기분이 들고요. 그 무엇보다 다른 선수도 아닌 김현수 선수로 이달의 힘을 차지했다는 게 정말 기쁩니다. 이게 김현수 선수, 그동안 뭐 몸에 맞는 공 맞아도 막 쩔뚝쩔뚝 거리면서 시합에 나가야 되니까 저 괜찮아요 막 이러면서 감독한테 씩 웃어 보이고 이거 정말 안쓰러웠거든요. 그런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희망꾼, 여러분의 희망꾼이 되고 싶습니다. 이 희망사냥꾼 김현수 선수. 기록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4월에 6경기 출전했죠, 김현수 선수. 5월에 12경기 2배로 출전했습니다. 6월에 그 3배인 18경기를 출전했습니다. 이게 뭐겠습니까? 여러분께 이게 희망 드리는 거 아닙니까? 김현수 선수의 희망 속에서 이달의 힘을 차지했다는 거, 이게 가장 기쁜 것 같습니다. 김현수 화이팅!
저는 이번 달 만족합니다.
아, 만족만 하실 거예요?
아니, 이성배 아나운서가 지금 힘을 뺏겼다는 거에 되게 만족해요. 그 골을 또 볼 생각을 하니까 되게 끔찍했었는데
점수차 얼마 안 났어요. 사실 제가 이번에도 되는 거였어요, 거의.
무슨 강정호 홈런 치다가 병살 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한번 달아보셔야죠. 아, 몇 달째야.
네.
너무 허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유명한 야구 격언이 뭐가 있죠?
요기 베라의 9회 말 투아웃.
요기베라. 네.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사자성어가 떠오르네요. 사필귀정.
<laughs> 이 사람들이 막 털기 시작하네.
저는 정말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It ain't over till it's over.
네.
축하드립니다.
네, 희망방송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다는 건 다 여러분 덕입니다.
예.
여러분 덕입니다. 희망을 심어주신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코리안 메이저리거들의 이 희망 계속해서 팔로우 힘에서 <laughs> 지켜봐 주십시오.
진짜 신났구나. 진짜 신났어.
이달의 힘으로 선정된 김나진 아나운서에겐 이달의 선수를 1순위로 선정할 수 있는 권한과 이달의 힘 배지, 우승 포인트 3포인트가 수여됩니다. 6월의 힘으로 선정된 김나진 아나운서는 이달의 힘으로 선정되는데 가장 큰 힘이 되었던 이달의 베스트 팔로워를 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일단 베스트 팔로워 뽑아주셔야죠.
네.
베스트 팔로우.
뽑아주셔야죠.
네.
많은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요.
두 분께 드리기로 공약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니, 그 두 분, 우결을 가릴 수가 없어요.
누구예요?
정말 윤기광님, 그리고,
오!
늘 와주시는.
예, 그리고 김성태님, 이 두 분을 동시에.
예. 언제나 저희 세 명 방송 모두에 이렇게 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참 고마운
예.
예.
팔로워 분이신데요.
아, 정말 감사하다 인사 드려야 돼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예. 자, 공약이 뭐였죠?
공약이 이제 이재현 아나운서의 사인, 그리고 그분만을 위한 방송을 하겠다였는데, 이 두 분만을 위한 헌정 방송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헌정방송.
예.
좋겠다, 성태야, 기광아, 어? 야, 잘하더라, 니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6월 베스트 팔로워까지 선정을 마쳤습니다. 두 분께는 김나진 아나운서가 약속한 선물, 이재현 아나운서의 사인과 또 두 분을 위한 방송 진행을 이제 7월 중에 할 거고요. 자, 이제 드디어 6월 모두 마무리를 짓고 7월이 됩니다. 여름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름이 되면 정말 더 잘하는 선수가 나오기 마련이고 이 더위에 좀 지친 선수들이 나오기 마련인데 7월에도 우리 선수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면서 함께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뜨끈뜨끈해요. 예.
자, 7월에도 우리 선수들의 멋진 활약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외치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죠.
네.
자, 언어운사 TV 팔로우힘!
제가 이제 김현수 선수가 4월에서 6월까지 경기 출전 수가 2배, 3배로 늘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희망 아닙니까? 희망을 가져야 되잖아요. 요즘 약간 주춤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두 자릿수 홈런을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에 바로 달성을 했는데 지금 녹화 날 기준으로 보름 정도 홈런을 못 치고 있어요. 이것은 이 국민 여러분들, 이 팔로우힘 시청자 여러분께 희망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아닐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대호 선수의 홈런을 기대하면서 7월은 여러분의 희망을 이대호의 홈런에 쏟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7월에 또 이달의 힘으로 2연패를 하게 된다면 저를 따라주시는 베스트 팔로워에게는 제가 이제 브라질에 갑니다. 리우 올림픽을 가게 되는데 리우 올림픽에 가서 브라질산 something special을 아낌없이 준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7월은 말이죠. 제가 이미 이대호 했었죠. 오승환 했었고, 강정호 했었습니다. 세 명 다 사실은 저의 선택이 굉장히 좋았다. 자평을 하고. 제가 봤을 때는 도박을 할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 7월은 꾸준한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출전 횟수를 꾸준히 가지고 가는 그런 선수를 뽑아야 됩니다. 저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선택하는 이 선수입니다. 이 선수입니다.
제가 구세범 아나운서하고 5월의 힘 공약을 실천하지 않았습니까? 식사를 하면서 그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요청한 게 있었어요. 6월의 힘이 되면 구세범 아나운서와 제국의 아이들 동준이와 멋지게 야구 관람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 과연 구세범 아나운서와 동준이를 걸고도 두 번이나 연속 미끄러질 수 있는지 여러분 7월에 팔로우 이성배 꼭 해주세요.
승부수를 던지겠습니다. 류현진! 정말 몰라요. 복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7월 달에 선발로 등판을 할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한두 경기라도 등판을 해준다면 선발 투수의 가장 무서운 점은 이제 우리 포인트 중에 삼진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류현진 선수가 삼진을 5개를 잡았다. 그러면 제가 삼진에만 3포인트를 다 걸면 한 경기에 15포인트. 바로 이달의 힘! 정말 이제 약간 도끼가 생겼습니다. 제가 류현진 선수의 부상 복귀를 아침마다 세수물을 떠놓고 빌 거예요, 제가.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복귀를 하면 타자들보다는 확실히 선발 투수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리안 특급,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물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드리고 싶어요. 지금 계속 유예가 되고 있어요. 네, 사인볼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이저리그 기념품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메이저리그 모자까지 제가 세 분께 이달의 힘이 된다면 세 분께 세 가지 선물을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